피부가 건강해야 진정한 건강미인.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가 남녀를 불문하고 자기만족은 물론 대인관계에 좋은 열쇠가 되고 있다. 하지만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만 되면 야속한 피부 때문에 많은 이들의 고민이 이만저만 아닌데. 봄이 기다려지는 겨울의 끝자락. 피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아보자. 입춘과 함께 봄이 찾아올 소식을 알리는 2월. 꽃샘추위가 남았지만 벌써 마음은 봄을 향해 가고 있다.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마다 겪어야 하는 피부 자극은 전혀 반가울 수 없는 노릇. 특히 겨울에서 봄으로 바뀌는 환절기는 온도 변화와 함께 미세먼지의 공격으로 피부에 바람잘 날이 없다.
겨울 동안 차고 건조한 기후 때문에 그 피부는 굉장히 예민한 상태로 지속이 되었습니다. 근데 따뜻한 봄이 되면서 피부가 받게 되는 스트레스는 전체적으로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봄철에도 그 환절기에 특히 봄으로 넘어가면서 그 다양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피부를 괴롭히는 그런 요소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 중에 대표적인 것이 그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그 꽃가루고요. 꽃가루는 피부 알레르기 질환들을 많이 유발하게 됩니다. 봄철 기후도 그 가을, 겨울보다는 덜할지는 모르지만 상당히 건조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건조해지는 경향이 있게 되고, 또 아무래도 봄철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그 야외 활동이 증가하게 되고, 그 결과로 우리 피부가 그 자외선에 직접 노출되는 그런 기회가 많아지게 되는 것인데, 이런 것들도 피부를 괴롭히는 요소들이 됩니다.
환절기 증가하기 쉬운 피부질환 베스트 4. 환절기에 흔하게 발생하는 피부질환은 피부 건조증.
활동이 많이 늘어나고
환절기 피부의 수분 함량이 낮아지면서 건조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단순히 피부가 가렵고 각질이 생기는 것부터 시작해 심한 경우 붉은 반점과 함께 피부를 긁으면서 생기는 상처로 흉터, 홍반, 피부 갈라짐, 두드러기, 색소 침착 등 2차 피부 질환이 나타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피부 건조증은 그 다리 앞쪽, 그러니까 정강이 쪽이나 아니면 팔 바깥쪽이나 또 옆구리나 이런 부위가 많이 가려워하고요. 그래서 한번 손을 대서 긁기 시작하면 그 가려움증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상처가 생길 때까지 계속 긁어서 더 상처를 악화시키고, 그래서 상처가 갈라지기도 하고 심지어는 피가 나기도 하고, 또 그게 만성적으로 계속 지속되면 피부가 두꺼워지고 칙칙하게 색깔이 또 어두워지고 그런 상태로 그 병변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때 보습제를 열심히 잘 발라야 되고 또 잘못된 목욕 습관을 고치는 것이 피부 건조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환절기가 반갑지 않은 또 다른 사람은 바로 알레르기 피부염을 앓는 환자들. 두꺼운 옷차림으로 보낸 겨울과 달리 환절기에는 피부 방어 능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져 알레르기 피부염 환자들의 경우 가려움증, 두드러기 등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 아토피 피부염 환자 역시 일반인에 비해 온도와 습도의 변화에 견딜 수 있는 범위가 매우 한정적이어서 환절기만 되면 더욱 각별한 관리가 필요하다. 특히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는 아토피를 악화시키는 요인들이 더 많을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된다.
봄이 되면 아무래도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야외 활동이 많아지게 되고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데요. 이런 그 땀을 흘리게 되면 피부에 그 땀을 흘리고 그 위에 또 꽃가루나 먼지나 또 경우에 따라서 황사나 이런 게 묻게 되고 또 피지 분비도 증가하고 그럼 이런 것들이 범벅이 되어서 피부에 남게 되면 그게 노폐물처럼 불순물처럼 피부를 더 자극하게 됩니다. 특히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은 땀에 대해서 굉장히 취약합니다. 땀에 그 피부가 자극도 쉽게 되고요. 그 다음에 땀 자체에 대해서, 땀 성분 자체에 대해서 알레르기 반응을 나타내는 아토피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요소들이 합쳐져서 봄에도 아토피 피부염이 악화되는 환자들이 다수가 있습니다.
봄이 가까워올수록 더욱 방심해서는 안 되는 피부 질환 중 또 하나. 바로 무좀. 겨울철 누그러들었던 무좀이 날씨가 따뜻해지면 다시 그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이런 무좀을 습하고 더운 여름까지 방치하면 병변이 많이 번져 치료가 까다로워지므로 따뜻한 날씨가 오기 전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환절기에 더욱 예민한 민감성 피부, 이것이 궁금하다. 민감성 피부는 유아용 화장품을 쓰는 것이 좋다.
민감성 피부는 여러 가지 특정한 화학물질에 의해서 알러지 반응이나 자극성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는 특이한 피부 체질인데요. 이럴 경우 유아용 화장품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 유아용 화장품에 들어있는 이런 방부제라든가 향신료 같은 특정한 화학 성분에 의해서 과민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적다 하더라도 그 화학 성분 자체에 알러지 반응이나 자극 반응을 일으키는 분들은 유아용 화장품을 사용하더라도 피부 트러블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제품은 민감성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킨다.
자외선 차단 지수도 이제 숫자로 표기가 되어서 어느 정도 그 자외선 차단제의 강도를 나타내지만 그 수치가 높다고 해서 어떤 트러블을 일으키거나 그렇게 비례해서 높아지지는 않습니다. 자외선 차단 수치가 아주 높은 물리적 차단제 같은 경우는 오히려 화학 성분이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더 사용할 수 있지만 차단 효과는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민감성 피부인 사람들은 이 화학 성분이 들어있냐 아니냐를 잘 따져서 자외선 차단제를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차가운 바깥바람은 피부 트러블을 유발시킨다.
물론 차가운 바람에 많이 노출이 되고 바깥에서 야외 활동을 많이 하면 피부도 거칠어지고 붉어지고 각질도 생기고 여러 가지 트러블이 발생될 수 있지만, 요즘같이 이렇게 과도하게 차가운 기후에 노출되지 않는다면 굳이 차가운 기후 바람만으로는 이렇게 피부 트러블이 유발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차고 건조한 기후 때문에 건조성 피부염이 많이 생기는데요, 겨울철에.
환절기 피부 건강을 위한 생활 수칙. 환절기 피부 건조를 막기 위해선 하루 8잔 이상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 이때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따뜻한 물이 좋은데 이는 몸을 훈훈하게 하는 동시에 체내 순환을 도와 피부 보습에 효과적이다. 환절기에는 실내가 건조하지 않도록 가습에도 더욱 신경을 써야 한다. 빨래를 널어놓거나 가습기를 이용해 습도를 60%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 또 잦은 각질 제거는 환절기에 예민해진 피부를 더욱 민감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 좋다. 차를 마실 경우에는 카페인 성분으로 인해 이뇨작용이 강한 커피와 녹차보다는 한방차나 허브차를 마시는 것이 수분 섭취에 도움이 된다. 목욕이나 세안 직후에는 보습 성분이 풍부한 로션이나 크림을 충분히 발라 피부 건조를 막고 외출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른다.
자외선은 이미 알려져 있는 대로 그 피부 노화를 일으킬 수 있는 주범이고요. 그 다음에 피부에 여러 가지 색소성 피부 질환을 유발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광과민성 피부 질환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피부에 그 피부암을 유발하는 요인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의 사용이 필수적이고요. 자외선 차단제는 바른 후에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외출하기 전 한 20, 30분 전에 미리 발라야 그 효과를, 외출 즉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는 2시간 간격으로 계속 덧바르는 것이 지속적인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매끄러운 피부를 위해선 비타민의 충분한 섭취도 필수. 토마토, 브로콜리 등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한다.
틈틈이 얼굴과 목 부위를 풀어주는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실시해 몸의 원활한 신진대사를 돕고 스트레스를 해소한다.
예뻐져라
환절기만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갖가지 피부 고민.
예뻐져라 예뻐져.
다가오는 봄을 더욱 즐겁게 맞고 싶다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똑똑한 습관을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
이제 새로워질걸. 나는 소중하니까 이제 눈을 뜨면.